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육일 사순 제오 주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목소리의 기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목소리는 듣기만 해도 지치고 힘들게 하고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의 목소리는 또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따뜻해지고 위로를 받습니다. 요즘 티비에서 제일 많이 듣는 목소리가 있다면 정치인과 교황님의 목소리입니다. 저를 지치게 하는 목소리는 정치인들의 고함치는 목소리고 상대를 비난하는 목소리고 어, 아픔을 주는 목소리입니다. 대신에 힘을 주고 위로를 주는 목소리는 교황님의 목소리입니다. 같은 목소리인데 왜 다를까요? 그것은 목으로 내는 소리지만 진심을 담아서 내는 목소리와 자신의 욕망을 담아서 내는 목소리는 움직임이, 파동이 다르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안위를 생각하는 정치인들의 목소리는 아무리 많은 말을 해도 움직임이 없고, 교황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자신의 안위보다는 모든 이의 진심으로 걱정하는 본인의 마음을 올려서 내는 목소리이기 때문에 그 목소리가 본인을 울리고 세상을 울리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목소리가 큰 파도가 되어서 우리 마음에 와 닿기에 티비로만 들어도 그 목소리를 듣기만 하여도 마음이 울컥하고 답답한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라자로가 묻혀있는 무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라자로야, 이리 나오너라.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에 사랑을 담으셨고 위로를 담으셨고 또 부활을 담으셨습니다. 그 파도와 같은 말씀이 죽음에 갇힌 라자로의 몸과 영혼에 가 닿았을 때 라자로는 봄볕을 느낀 번데기 속 유충처럼 혹은 봄볕을 느낀 꽃망울처럼 죽음을 깨어나고 가족을, 가족으로 또 세상으로 그리고 우리 주님 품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를 겪으며 죽음의 두려움이 우리 안에 감싸고 있었습니다. 이 두려움이 커질수록 생활 안에 갇혀 죽은 듯한 마음을 갖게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안에 사랑의 불씨를 키워봅시다. 그리고 그 따뜻해진 마음을 목소리에 담아 또 문자에 담아 기도에 담아 주변 지인들과 함께 나눠봅시다. 우리가 사랑을 담아 말을 하며 각자 죽어가는 영혼이 위로를 받고 따뜻한 꽃을 피우는 하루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